여러분도 단돈 0원에 창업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래비즈TV 장대표입니다. 저에게 가장 많이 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창업 관련 질문인데요. 그중 창업을 준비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직장인이며 퇴사를 안 한 상태에서 창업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직장인인 상태로 예창패 지원이 가능한가요? 직장을 다니고 계신 상태에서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는 공고일 기준 창업 이력이 없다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내 돈 필요 없는 무자본 창업, 청년을 위한 순수 지원금. 예비 창업 패키지는 창업을 희망하는 사람들에게 비상환 사업 지원금을 제공하는 국가 지원 사업입니다. 창업 준비 단계에 있는 대표님들을 대상으로 아이디어의 구체화, 사업 방향의 결정을 도와 시제품 제작을 지원하는 사업이며, 사업화 자금 및 성장 단계별 맞춤 프로그램 제공을 위해 올해는 예비 창업자 약 1260명을 선발했다고 합니다. 예창패는 사업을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원자가 많더라도 다른 지원 사업에 비해 훨씬 경쟁력이 있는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에 선발된다면 지원 단계에서는 바우처 지원을 통한 시제품 제작비, 인건비, 지재권 취득비 등 집행과 전담 멘토의 지원으로 경영기술 등 1대1 밀착 지원을 받으며 창업기업 정기 간담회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한 네트워킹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전교육, 역량 강화교육, 심화교육 총 40시간의 창업교육을 받으며 사업자 등록 준비를 완료해 협약 종료 2개월 전 창업을 하게 됩니다. 이후 후속 지원으로는 초기 창업 패키지와 창업 성공 패키지 등이 있으며, 사업화 자금 외에도 창업 교육과 멘토링을 제공하니 창업의 꿈을 가지고 계신 예비 창업자분들이 도전하기에 너무 좋은 사업이죠. 더 자세한 공고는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예비 창업 패키지에 합격해 자금을 받기 위해선 우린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1단계 사업계획서, 2단계 발표, 이 두 가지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탄탄한 사업계획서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아이템이 괜찮은데도 떨어지는 사업계획서들은 유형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려는 사업이 어떤 것인지 정리가 안 된, 누구도 이걸 이해할 수 없는 횡설수설한 사업계획서, 부실한 시장조사로 근거 없는 사업계획서, 그리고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할지, 우리 회사의 수입이 어떻게 될지 핵심이 없는 사업계획서입니다. 탄탄한 사업계획서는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의 시장조사를 제대로 하여 납득할 수 있는 근거를 가지고 추상적인 표현이 아닌 명확한 단어와 숫자를 적어 주장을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기본을 잘 지킨 사업계획서를 작성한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 패키지는 1년에 한 번 신청이 가능하며 창업을 생각하고 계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은 꼭 23년도 3월까지 필요 자료를 준비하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단돈 0원에 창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가 아니더라도 창업과 관련한 국가 지원 사업은 다양하게 있으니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대표님들의 권리를 찾는 그날까지 저 장대표가 함께하겠습니다.